적금의 실질금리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산관리이대표입니다. 오늘은 적금의 진실, 실질금리와 표면금리, 그리고 단리, 복리가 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적금을 들게 되면 은행에서 제시하는 수익률이라는 게 있죠. 예를 들어서 적금 2%다 라고 했을 때 그 2%에 대한 부분들은 표면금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표면적으로 보이는 금리를 표면금리라고 이야기하는데, 일단 적금 같은 경우에는 표면금리와 실질금리가 차이점이 좀 납니다. 어떤 게 차이가 나냐면, 표면금리는 말 그대로 표면적으로 보이는 금리고요. 실질금리는 내가 실질적으로 받아가는 금리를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적금을 내가 만약에 가입을 했다, 1월 달에 가입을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1월 달에 받는 이자만 2%를 받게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적금의 이자 산정 방식 자체가 매달 적립식으로 내는 거다 보니까 적립식으로 내는 거에 대한 잔존 기간, 다시 말해서 예치하고 있는 기간에 대한 부분들만 이자를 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만기가 내년 1월이라고 가정했을 때 1월 달에 내신 돈들은 1년을 온전하게 맡겨놓게 되죠. 그런데 2월 달에 낸 돈은 내년 1월까지 11달만 맡겨놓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2월 달에 내신 돈은 2%를 온전하게 받는 게 아니라 2%에다가 예치하는 기간, 12달 중에 11달만 예치해 놓은 기간에 대한 이자를 받게 됩니다. 약 1.83% 정도를 적용받게 되겠죠. 이게 매달 적용받는 금리가 차등돼서 적용이 됩니다. 그럼 우리는 이 표면 금리가 아닌 실질 금리 차원에서 접근을 하려고 하면 이걸 평균값을 내봐야 되겠죠. 평균값을 내보면 만약에 은행에서 2% 적금입니다 라고 2% 이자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으면 실질적인 금리는 약 1.08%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런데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는 금융상품들에 대해서 이자가 발생하면 그 이자에 대한 소득세, 이자 소득세라는 걸 냅니다. 14% 정도를 내게 되는데요. 지방세까지 포함하면 우리가 흔히 아는 15.4%에 대한 이자 소득세라는 걸 내게 되는데, 그 이자 소득세까지 제하고 나면 실질적으로 내가 받는 금리는 0.92%를 받게 되는 거예요. 저한테 많이 여쭤보십니다. 제가 지금 100만 원씩 적금 넣고 있고 2% 적금 금리를 받으니까 제가 총 내는 돈이 1200만 원이니까 24만 원 정도 이자 받는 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하시더라고요. 실제로 계산하기 눌러보면 11만 원이 채 안 되는 이자를 받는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적금에 대한 어떻게 보면 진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표면 금리와 실질 금리에 대한 차이점을 이해하시는 게 중요하고, 그러면 예금은 어떨까요? 예금은 돈을 한 번에 예치해 놓고 그거에 대한 이자를 받는 거죠. 그래서 예금 산정 방식에 대한 이자는 표면 금리와 실질 금리가 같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예금에서 만약에 2%라고 하면 1000만 원 기준으로 2%면 약 20만 원 정도의 이자를 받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의 전제 조건은 뭐냐면, 내가 만약에 운용하는 금융상품들이 단리 구조인지 아니면 복리 구조인지도 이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어떤 책 중에 보면 뭐 적금 풍차 돌리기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단리인 이런 적금 시스템, 예금 시스템을 복리화로 만든 구조를 보신 게 있으셨을 건데요. 단리는 말 그대로 원금 기준으로 정해진 이자율을 적용받게 되고요. 복리 같은 경우에는 원금에다가 이자를 더한 금액을 기준으로 이자율을 적용해 줍니다. 그래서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원금 기준으로 몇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받냐 라고 계산했을 때 이런 것들도 좀 차등돼서 적용받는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단리와 복리에 대한 차이점을 좀 이해해 주시는 게 좋고, 적금을 이용할 때는 실질적인 적금 이자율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해 주시는 게 매우 중요하겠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청년희망적금이나 청년도약계좌 이런 것들, 표면적인 금리와 실질적인 이자율이 좀 다르다는 것들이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표면금리와 실질적인 금리에 대해서 이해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저축을 하면 좋을까요? 자, 적금이 만기가 되면 그 만기된 금액을 다시 재투자를 해서 어떻게 보면 단리 구조를 복리화로 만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적금 만기되고 나서 대부분의 분들은 이 적금 만기된 금액을 어디에 써야 될지 사용, 소비에 대한 부분으로 초점을 맞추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거를 어떻게 보면 소비하는 게 아니라 재투자해서 복리 구조를 만드는 게 매우 중요한 시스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금으로 돈을 많이 못 모으시는 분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적금 만기되고 나서 이거를 재투자를 안 하시고 일반 이자를 받는 것들에 대한 부분들을 다 빼고 다시 그냥 저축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최대한 지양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는 강제적인 저축을 만드는 시스템이 매우 중요하고요. 이 시스템을 만드는 거의 근본은 내가 명확하게 이루고자 하는 재무 목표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돈을 쓰기보다 내 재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내 목적 자금을 만들기 위해서 재투자를 해서 빠르게 자산을 증식하는 방법으로 저축을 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적금의 이자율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앞으로 저축하실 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고 저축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우리가 저축하실 때 상품에 보면 뭐 공제를 해준다, 세금 우대를 해준다, 이런 것들이 있는 상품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잘 알아보고 투자를 하게 되면 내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이자 소득세에 대한 부분들을 줄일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대표적인 게 개인형 종합저축계좌라고 하는 ISA 계좌는 비과세 혜택이 일부 있죠. 세금을 줄여주는 혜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참고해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 저축이나 투자하실 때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꼼꼼하게 살펴보고 투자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끔 저한테 적금 이자율 제일 높은데 어디 있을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는데, 이 금리에 대한 비교를 해주는 사이트 중에 하나가 모네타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모네타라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이 금융상품들 중에 최고 금리를 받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 중에 내 조건에 맞는 것들을 찾아볼 수가 있고, 세전 금리가 어떻게 되는지 세후 금리가 어떻게 되는지, 단 요 금리를 보실 때는 내가 우대 이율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인지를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우대 이율을 받을 수 있는 금리에 대한 부분들은 여기 우대 조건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예적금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 되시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좀 만들어 봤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